최강성, 정은민, 이종인, 이지수, 박준현, 한준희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2번의 정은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1턴 마크 1번과 2번 안쪽에 있는 두 선수가 1턴 마크를 가장 먼저 지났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3번의 이종인 선수까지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6번, 5번, 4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쪽 자리를 차지했었던 1번의 최강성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2번, 3번의 흐름 속에 6번의 한준희 선수가 따라왔고 6번의 한준희 선수가 3번을 넘어서 세 번째 자리를 차지합니다. 1번, 2번, 6번, 1번, 2번, 6번, 3번, 5번, 4번 순입니다. 1번의 최강성 선수가 격차를 조금 벌려놓습니다. 1번 뒤쪽으로 2번 격차가 조금 벌어진 상황. 뒤쪽에는 6번, 6번의 한준희 선수가 따라가고 6번 바깥쪽으로 3번의 이종인 선수, 3번 이종인 선수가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코스에서 매우 강한 모습 보였던 1번의 최강성 선수가 오늘 1경주에서도 인빠지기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번, 2번 그리고 3위권 접전 속에 6번과 4번이 등장합니다. 1번의 최강성 선수는 결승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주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 이제 6명의 선수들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스타트를 앞서 나가게 될지 이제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4번 김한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1턴 2번 이번에 김동경이 뒤로 많이 밀려납니다. 1번에 송근성과 2번, 1번과 2번 약간 뒤로 쳐졌고 선두는 3번의 김종목과 4번 김한석, 4번과 3번, 3번과 4번 두 선수 뒤쪽으로 6번, 1번, 5번 대열 마지막 2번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통과, 바깥쪽으로 4번, 안쪽으로 3번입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3번 김종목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4번이 김한석 선수가 쫓아가지만 안쪽 자리 지켜내고 있는 3번의 김종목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1턴 마크 다시 통과, 여전히 3번이 앞서 나가고 있고 하지만 안쪽 자리를 점점 3번의 김종목 선수가 4번의 김한석 선수가 못 들어가게 막아내고 있고 뒤쪽에 3위권 싸움 1번의 손근성 선수가 어느덧 대열 세 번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 마지막 턴마크 돕니다. 이제 3번의 김종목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에 4번 그리고 3위권 싸움 6번 5번 1번의 3위권 싸움 뒤쪽에 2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 2경주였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경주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3경주 과연 어떤 선수가 앞서 나갈 것인지 6명의 선수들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1번 박준호, 3번 김국흠, 5번 문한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 이제 1턴 마크까지 통과. 1턴 마크 1번과 4번 그리고 5번입니다. 1번, 5번, 4번, 5번, 1번, 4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5번의 문한나 선수가 모터, 7점대 모터를 앞세우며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 5번 뒤쪽으로 1번 그리고 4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5번, 1번, 4번, 5번, 1번, 4번, 3번, 6번, 2번이 그 뒤쪽에서 따라가는 상황. 1번과 4번, 1번과 4번의 격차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5번의 문한나 선수를 격차를 조금 벌려놓은 채 경주를 풀어갑니다. 그리고 4번 안쪽으로 3번의 김국흠도 등장. 3번의 김국흠 선수가 1턴 마크 돌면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5번, 1번, 3번 순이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경주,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 5번, 1번 그리고 뒤쪽으로 올라오는 선수 과연 어떤 선수가 올라갈 것인지. 일단은 5번의 문한나, 5번의 문한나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 그리고 1번과 4번입니다. 뒤쪽 3번, 6번, 마지막 2번 결승선 통과 제3경주였습니다. 이제 6명의 선수가 아닌 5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치겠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입니다. 스타트 2초 전입니다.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 1번 한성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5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1번 뒤쪽으로 3번, 바깥쪽으로 4번, 안쪽으로 6번입니다. 1번, 4번, 3번, 6번 그리고 뒤쪽이 2번입니다. 1번의 한성근 선수, 2번의 한성근 선수 뒤쪽에 3번 이어서 3위권 접전 뒤쪽으로 2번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통과. 1번의 한성근 선수 뒤로 3번 이주영 선수가 따라가고 바깥쪽에 보이는 선수 4번의 류혜광입니다. 1번, 3번, 4번, 1번, 3번, 4번. 안쪽 코스, 특히 인코스, 1코스에서 강했던 1번의 한성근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에는 3번의 이주영, 소개양 타임에서 앞섰던 이주영 선수가 1번 뒤쪽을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3위권과의 격차는 조금 벌어졌습니다. 3번과 4번의 격차가 많이 벌어졌고 4번 뒤쪽으로 6번과의 격차도 조금 나는 상황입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1번, 3번 그리고 뒤쪽으로 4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1번 한성근, 1번의 한성근, 이어서 3번 그리고 뒤쪽 4번과 6번, 마지막 2번 결승선 통과 제4경주였습니다. 4번의 이현지 선수가 또 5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과 5번, 4번과 5번이 앞으로 나갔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 과연 이제 1턴 마크는 어떤 선수가 먼저 지날 것인지. 안쪽으로 5번의 조성희, 바깥쪽으로 1번의 이승일입니다. 1번과 5번, 5번과 1번 두 선수가 앞으로 나갔고 뒤쪽에는 3번의 이상문 선수입니다. 1번, 5번, 3번 그리고 6번, 4번, 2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1번 이승일이 앞쪽으로 쭉쭉 나가고 있습니다. 1번의 이승일, 뒤쪽에는 5번의 조성인, 1번과 5번 뒤쪽에 3번의 이상문, 1번, 5번, 3번, 1번, 5번, 3번 순이 됐습니다. 이 소개양 타임에서 앞섰던 1번의 이승일 선수가 안쪽 자리 끝까지 잘 지켜내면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1번의 이승일 선수는 또 1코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에는 5번의 조성인, 5번의 조성인 선수가 따라가지만 약간의 격차, 3위권과의 격차는 조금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5번 그리고 뒤쪽으로 3위권 어떤 선수가 올라올지. 1번 이승일 선수, 1번 이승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5번 그리고 3번과 2번의 접전, 이어서 6번, 마지막 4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5경주였습니다. 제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 최재원, 김영민, 김민천, 조승민, 반혜진, 한종석 선수가 펼칩니다. 스타트 2초 전입니다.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3번의 김민천, 3번의 김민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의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돌 때 스타트가 빨랐던 3번의 김민천 선수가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고가 일어나면서 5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쳐갑니다. 4번의 조승민 선수가 앞서가고 뒤쪽에 4명의 선수가 따라가고 있는 상황. 이제 2턴 마크 돌 때 5번의 반혜진이 앞으로 나갑니다. 4번을 넘어서 이제 5번의 반혜진이 앞으로 나왔고 5번, 4번, 1번 그리고 뒤쪽에 6번과 2번 순입니다. 사고 부근입니다. 1턴 마크 쪽에서 김민천 선수, 3번의 김민천 선수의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금 천천히 경주를 펼쳐갑니다. 5번의 반혜진 선수가 선두인 채 사고 지점을 천천히 천천히 돌고 있고 그 뒤쪽으로 나머지 선수들도 천천히 경주를 펼쳐갑니다. 현재 3번의 김민천 선수가 사고로 인해서 조금 속도 천천히 경주를 펼쳐갑니다. 5번 그리고 뒤쪽으로 4번, 1번 순으로 이제 다시 경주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건 5번의 반혜진, 그리고 뒤쪽에 4번의 조승민, 이어서 1번의 최재원 선수 순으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마지막 턴마크 5번의 반혜진, 그리고 4번의 조승민, 1번 최재원 선수 순입니다. 5번의 반혜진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고 뒤쪽에 4번 조승민, 이어서 1번 최재원, 6번의 한종석, 그리고
야! 그 개진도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야, 이 개!
하지만 이 비가 오늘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빗줄기가 점차 강해지는 오늘의 일곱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 7경주입니다. 앞서 나가는 선수 1번 박원규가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초반 스타트 빨랐던 1번과 안쪽 4번, 1번과 4번, 4번과 1번의 선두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으로 1번의 박원규, 안쪽으로 4번의 손재민, 뒤쪽에는 2번의 한훈 선수가 따라가고 이어서 5번, 3번, 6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갑니다. 1번 박원규, 1번의 박원규 선수가 2턴 마크를 통과. 1번, 4번 그리고 안쪽으로 5번의 서암호가 조금씩 조금씩 보입니다. 1번, 4번, 5번, 1번, 4번, 5번, 2번, 3번, 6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1번의 박원규, 1번의 박원규 선수가 요새 정말 분위기가 좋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준우승 경주도 그렇고 현재 경주에서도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 아직 마지막 턴마크 승부가 남아있지만 아직까지는 선두, 그리고 뒤쪽에 4번 손재민 선수와의 격차가 조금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1번, 4번, 1번, 4번, 5번 순 그대로 이어갑니다. 대열의 변화 없이 그대로 1번의 박원규가 결승선 통과. 이어서 4번, 5번, 2번, 3번, 6번 결승선 통과. 제7경주였습니다. 와 심상철, 정승호, 황희태, 유석현, 주은석 선수가 펼칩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3번의 정승호, 3번의 정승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고 이제 1턴 마크 통과. 1턴 마크는 바깥쪽, 안쪽 3번과 그리고 이어서 2번, 3번과 2번, 안쪽에 6번까지 접전을 펼칩니다. 3번, 2번, 6번 세 선수가 접전을 펼치는 가운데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하면서 순위가 과연 어떻게 형성이 될지. 안쪽으로 이번에 심상철, 바깥쪽으로 6번의 주은석입니다. 2번과 6번 그리고 오히려 3번은 밀려나갔습니다.
2번과 6번, 3번, 2번, 6번, 3번, 4번, 5번, 1번 순이 됐습니다. 이번에 심상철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를 통과. 이어서 뒤쪽으로 6번과 3번 순으로 턴마크를 통과하지만 안쪽으로 버티고 있는 선수가 보입니다. 안쪽으로 4번의 황희태 선수가 안쪽에 있다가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선두인 이번에 심상철 선수는 어느덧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이번에 심상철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이렇게 되면 연승행진 계속 달려갑니다. 이번에 심상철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6번, 3번, 4번 그리고 5번과 1번 결승선 통과. 제8경주였습니다. 선수가 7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 아홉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9경주입니다. 과연 어떤 선수? 이번에 박준현이 먼저 나갔고 바깥쪽으로는 5번의 기광서 선수가 나갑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 1턴 마크 통과하면서 이번에 박준현이 나갑니다. 초반 스타트가 빨랐던 두 선수 2번과 5번, 5번과 2번의 접전. 이어서 1번의 윤영근, 3번, 6번, 4번이 그 뒤에서 경주를 펼쳐갑니다. 안쪽 자리 차지하고 있는 이번에 박준현 선수가 가장 먼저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통과하면서 1번과 5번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1번과 5번의 충돌, 이렇게 되면서 2, 3위권 싸움이 치열해집니다. 2번 뒤쪽으로 1번, 4번, 5번, 5번, 1번, 4번 세 선수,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치는 가운데 이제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2번 박준현, 이번에 박준현 선수 바깥쪽으로 5번과 1번, 4번 정민수는 뒤로 조금 물러나게 됐고 1번과 5번, 5번과 1번의 2, 3위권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1번의 윤영근, 1번의 윤영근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는 가운데 그 앞쪽에 있는 2번의 박준현, 이번에 박준현 선수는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2번 뒤쪽으로 1번과 5번 순입니다. 2번, 1번, 5번 순. 이번에 박준현, 이번에 박준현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1번, 5번입니다. 뒤쪽 4번, 6번, 마지막 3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9경. 오늘의 10번째 경주 송효범, 윤동호, 임태경, 염윤정, 김동정, 최강성 선수가 펼칩니다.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는 선수 안쪽에 있는 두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초반 스타트 빨랐던 안쪽 선수들 1번과 2번, 1번과 2번이 앞으로 나갔습니다. 1번 송효범, 1번의 송효범 뒤쪽에 2번 그리고 4번 순입니다. 1번, 2번, 4번 뒤쪽으로 3번, 6번, 5번이 그 뒤쪽입니다. 이제 2턴 마크 통과, 2턴 마크 통과. 1번의 송효범 마지막 뒤쪽에 따라가고 있는 선수들, 4번의 염윤정 그리고 이어서 2번 안쪽으로 6번까지 4번, 2번, 6번, 4번, 2번, 6번이 치열한 2, 3위 접전. 그리고 그 앞쪽에 1번 송효범까지 이제 1턴 마크 다시 통과. 1번 그리고 뒤쪽으로 4번과 2번, 1번, 4번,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2번의 윤동호가 안쪽 바깥쪽 4번 그리고 기회 엿보는 6번의 최강성까지. 1번의 송효범 선수는 격차를 조금 벌려놓은 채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납니다. 1번의 송효범 그리고 그 뒤쪽으로 2, 3위 과연 어떻게 결정이 날지, 1번 뒤쪽으로 어떤 선수가 올라올지. 1번의 송효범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 뒤쪽 2번입니다. 그리고 6번과 4번이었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5번, 3번 결승선 통과. 10경주였습니다.
최영재, 김태영, 안지민, 이태근, 임혜란, 박성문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바깥쪽에 6번의 박성문, 6번의 박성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입니다. 6명의 선수들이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번 최영재가 앞으로 나갑니다. 1번의 최영재, 뒤쪽으로 3번의 안지민 선수와 4번 이태근, 그리고 바깥쪽에 2번의 김태영, 5번과 6번 순입니다. 1번, 3번, 4번, 2번, 5번, 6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안쪽으로 3번의 안지민 선수가 휘청거립니다. 따라가던 3번의 안지민 선수가 휘청거리면서 오히려 4번의 이태근 선수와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1번, 4번, 3번, 1번, 3번, 4번, 5번, 2번, 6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1번의 최영재 선수 뒤쪽으로 2, 3위권 싸움, 4번의 이태근 선수가 이제 대열 두 번째 자리를 조금씩 조금씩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1번, 4번, 3번, 1번, 4번, 3번 순입니다. 1번 최영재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가장 먼저 돌았고 1번, 4번, 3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최영재, 1번의 최영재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4번과 3번 뒤쪽 5번, 6번, 2번 결승선 통과 제12경주였습니다. 오늘의 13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3경주입니다. 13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4번의 고정환, 4번의 고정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이 6명의 선수들 스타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서 앞으로 쭉쭉 나가는 선수가 보입니다. 속도를 줄이지 않고 앞으로 쭉쭉 나갔던 선수 바로 6번 김계영 선수입니다. 초반부터 치고 나가는 6번 김계영, 1번, 3번, 3번, 1번, 5번, 4번, 2번이 그 뒤쪽입니다. 초반부터 치고 나갔던 6번의 김계영 선수가 가장 먼저 2턴을 돌면서 격차를 점차 점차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많이 벌어진 6번의 김계영, 뒤쪽에 3번의 김창규, 1번과 4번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2, 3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1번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6번의 김계영 선수가 1턴 마크 가장 먼저 통과했고 뒤쪽으로 올라오는 선수는 3번의 김창규, 이어서 4번 고정환이 되면서 6번, 3번, 4번 순이 됐습니다. 속도가 굉장합니다. 6번의 김계영 선수가 격차를 조금 많이 만들어 놓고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소개함 타임에서 앞섰던 6번의 김계영 선수였습니다. 6번의 김계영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3번과 4번, 5번, 1번, 2번 결승선 통과 13경주였습니다. 6명의 선수들 레버 당기면서 이제 속도를 올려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플라잉 스타트 경주, 과연 어떤 선수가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게 될 것인지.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4번의 이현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통과. 5번과 6번의 충돌 속에 앞쪽에는 2번의 문한나 선수가 크게 치고 나갑니다. 안쪽으로 5번과 6번, 바깥쪽으로 4번, 이어서 3번과 1번이 그 뒤쪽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지납니다. 2턴 마크 통과. 이번에 문한나 선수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으로 5번과 그리고 6번, 이어서 3번과 4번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이번에 문한나 선수는 격차를 조금 더 벌립니다. 7점대부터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한 이번에 문한나 선수가 1턴 마크를 통과. 뒤쪽에 5명의 선수들도 1턴 마크를 돌았지만 격차가 조금 많이 납니다. 그리고 1번의 한준희 선수가 미끄러지면서 2번, 5, 2번, 6번, 5번, 뒤쪽으로 4번, 3번, 1번 순이 됐습니다.
이번에 문한나 선수가 어느덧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에 5명의 선수들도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 이번에 문한나 선수가 오늘 2승을 거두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뒤쪽으로 6번과 5번, 4번, 3번, 1번 결승선 통과 제14경주였습니다.
믿어도 되나요 당신의 마음을? 흘러가는 구름은 아니겠지요. 믿어도 되나요 당신의 눈동자? 그림 속의 태양은 아니겠지요. 사랑한단 그 말 너무 정다워 영원히 잊지를 못해. 철없이 믿어버린 당신의 그 입술 떨어지는 앵두는 아니겠지요. 사랑한단 그 말 너무 정다워 영원히 잊지를 못해. 철없이 믿어버린 당신의 그 입술 떨어지는 앵두는 아니겠지요.
그렇지. 노름이 뭐야?
파도요.
그래, 파도. 올라가서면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